박민지 선수의 볼 궤적, 이제 비거리 이백십육 미터를 기록을 했습니다. 일단 지금 남은 거리는 박민지 선수가 굉장히 정확도가 높은 위치이기도 한데요.
그렇죠. 또 왼발 오르막이고요.
네.
오늘 핀의 위치가 앞에서 이십육 야드로 핀 앞쪽의 공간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
박민지.
아, 좋아요.
와우, 좋아요.
이건 완벽한 버디 찬스죠.
예. 박민지 선수가 뭔가 좀 반전의 계기를 만들 수 있는 멋진 샷이 나왔습니다. 아. 자, 박민지 선수는 전반 마지막 홀 완벽한 버디 기회입니다.
네, 저 위치에서는 경사를 볼 필요도 없어요. 그냥 가운데 보고 과감하게 치면 돼요.
예, 박, 박민지 여기서 한타 줄이면 오지연과는 세 타 차까지 좁혀집니다.
그렇죠.
네.
네, 좋아요.
자, 박민지 전반 마지막 홀 버디 하나 추가하면서 십 언더파, 이제 공동 삼 위로 오지연을 세 타 차로 따라붙습니다.